특히 유지력을 담당하는 힐러들이 안 죽는다? 이러면 탱커들은 미치지. 신경 쓸 게 엄청 많아지거든요. 현 탱커들의 상황을 풀어서 설명하자면 안 그래도 개인 캐리력이 안 느껴지죠, 탱커한테. 근데 힐러들이 안 죽으니까 부하가 걸려요. 눈치 싸움, 카운터 싸움, 역캐리력 힘들어 뒤질 것 같아. 그러면 당연히 스트레스가 심해지죠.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오늘 얘기할 거는 지난번에 탱커 얘기를 할 때 다소 부족하게 설명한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조금 다른 방향에서 탱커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아, 나 이거 말해도 될까? 아, 너무 무서운데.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지금은 힐러를 조져야 된다 입니다. 자, 하나씩 제가 <laughs> 이야기하는 걸 듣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돼요. 첫 번째, 힐러 생존력이 올라갔고 힐러들이 적응했다. 자, 일, 이 시즌 대비 힐러들 생존력이 올라갔어요. 딜러 패시브가 바뀐 이유도 있고 힐러 패시브가 버프됐던 것도 있고 유저들이 적응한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적어도 일 시즌부터 해온 사람이면 힐러를 힐러 생존력이 처음 대비 많이 올라갔다는 건 누구나 동의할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두 번째, 타 포지션 대비 힐러가 부담이 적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힐러 생존력이 올라갔고 힐러들이 적응하다 보니까 잘 안 죽어. 잘 안 죽는다는 건 그만큼 부담감도 줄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웃긴 게 영향력은 높아가지고 눈에는 띄거든. 예를 들어서 적팀 아나는 힐 밴을 꼬박꼬박 적한테 넣는데 우리 아나는 땅바닥에만 쳐박고 있어. 어떨 것 같아요? 이게 눈에 안 보일 수가 없거든. 그래서 나는 힐러들한테 책임 없는 쾌락이라는 말에 공감을 잘 안 해요. 근데 제가 직접 플레이해봐도 나머지 포지션에 비교하면 힐러가 부담감이 적다고 느껴지기는 해요. 그래서 세 번째, 결국 티티케이가 늘어났어요. 타 포지션 대비 힐러가 부담이 적잖아. 이런 뭐가 문제냐? 티티케이가 늘어나요. 티티케이, 그니까 time to kill, 적을 킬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말하는 건데 힐러 생존력이 올라가니까 이 티티케이가 늘어났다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 균형을 맞추는 게 어렵다고는 생각해요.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분명히 어느 정도의 티티케이가 보장돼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인 건 맞거든. 이 게임의 특징이자 재미 중 하나가 뭐냐면 정신없이 지속되는 한타, 그 안에서 일어나는 브리핑, 포커싱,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고향감, 성취감, 이건데 이런 특징을 살리려면 어느 정도 티티케이가 보장이 되어 있어야 돼요. 서로 부대끼는 게 있어야 브리핑도 하고 포커싱도 하고 그럴 거 아니야. 그냥 팍팍 죽어버리면은 그게 안 되잖아. 여기에 공감을 못할 수도 있는데 하나 예시를 들자면 왜 그 저격수들 너프 될 때
아니, 에프피에스인데 왜 저격수를 너프하냐
라고 했었잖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저격수들이 one shot을 못 때리는 건 아닌데 사람들이 왜 one shot을 싫어했겠어요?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리면 내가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재미를 전혀 느낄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one shot을 싫어하는 거라고 생각해. 따라서 어느 정도의 티티케이가 보장되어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길면 안 된다는 건데 이 균형을 맞추는 게 어렵기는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들어도 어려워 보이잖아요. 네 번째, 그렇게 티티케이가 늘어나니까 탱커들한테 걸리는 부하가 심해졌어요. 특히 유지력을 담당하는 힐러들이 안 죽는다? 이러면 탱커들은 미치지. 신경 쓸 게 엄청 많아지거든요. 현 탱커들의 상황을 풀어서 설명하자면 안 그래도 개인 캐리력이 안 느껴지죠, 탱커한테. 근데 힐러들이 안 죽으니까 부하가 걸려요. 눈치 싸움, 카운터 싸움, 역캐리력 힘들어 뒤질 것 같아.
그러면 당연히 스트레스가 심해지죠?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탱커를 안 하는 거지. 극단적인 큐 시간이 말을 해주잖아. 탱커를 안 해 이러면. 그래서 여섯 번째, 근데 힐러 너프가 미약해. 최근에 힐러 패시브를 이 초로 변경했는데 힐러들이 가장 힘들 때로 패시브가 바뀐 거란 말이에요. 일 시즌이었나 이 시즌이었나 아무튼 그때쯤에 힐러 패시브가 이 초였는데 그때 힐러들이 힘들다고 다들 울었어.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경쟁전 하면은 힐러들이 출시 초반만큼 죽어나가? 힐러들이 출시 초반만큼 힘들어? 아마 아닐걸? 힐러들이 그때만큼 나 너무 힘들어서 힐러 못하겠어 라고 얘기하지 않잖아. 다들 힐러만 하고 있잖아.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실제로 힐러 쪽에 너프가 된 부분이 꽤 있어요. 요즘 힐러 중에 가장 말이 많은 아나를 보잖아. 발당 치유량도 칠십으로 너프했고 생체 수류탄도 치유량이 육십으로 감소했어요. 그런데도 잘 안 죽고 부담 없고 좋다는 말이 나온다고. 이래서 내가 관련된 말을 할 때 유저들이 적응한 게 좀 큰 것 같다 라는 말을 저번 영상에서도 한 거예요. 물론 뭐 다른 포지션들의 패치 영향도 있기는 했겠죠. 저격수 패치라든가 원콤 패치라든가 그런 것들이 영향이 아예 없다는 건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너프를 이렇게 때려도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더 죽여야 되는 거잖아. 자, 일곱 번째, 힐러를 너프하는 거 좋아. 힐러를 체급을 낮추는 거 좋아. 근데 또 문제는 약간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러면 게임이 다소 단순해질 위험이 있어요. 왜냐면 그냥 힐러 눌러 버리면 되잖아. 그러면 폭발력 있게 치고 나가는 조합만 하게 되거든. 물론 메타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보통 뭐 다이브 쳐가지고 그냥 조져버리는 게 훨씬 편하니까 그런 식으로 조합을 짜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처음 접하면서 느꼈던 그런 전략적인 부분이 조금 단순해진다는 거지. 사실 나도 뭐가 옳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내 생각에는 단순해지는 게 마냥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이 게임이 생각보다 많이 어렵거든요. 특히 탱커 유저들은 진짜 대가리 엄청 굴려야 돼요. 그잖아. 여러분들 탱커 하면서 대가리 엄청 굴리지 않아? 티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진짜 머리로 생각을 엄청 해야 돼. 피로도가 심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게임이 단순해진다는 건 다르게 말하면 직관적으로 변한다는 거랑 같거든요. 나는 복잡하고 어려운데 부담감도 커서 힘들 바에는 차라리 단순하고 직관적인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또 지금처럼 특정 포지션에 몰렸다가 빠졌다가 하는 것보다는 균형 있게 유저들이 배치되도록 만드는 게 이 게임이 바라봐야 될 큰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위해서는 게임이 조금 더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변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bruiser 얘기를 했던 거예요, 저번에도. 그리고 직관적이라고 해서 깊이가 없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거든요. 이거는 밸런스 패치나 뭐 rework 같은 방향성만 잘 잡으면 충분히 커버 가능한 영역이라고 봐요, 나는. 그래서 결론이 뭐냐, 탱커를 바꿀 생각이 없으면 지금보다 힐러를 더 조져야 된다고. 결국에 이 게임은 힐러가 죽어야 돼요. 힐러가 너무 오래 살아있으면 문제가 꼭 생기더라고. 진짜 순전히 내 생각이긴 한데 아마 탱커 가위바위보 싸움 심해서 힘들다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힐러가 지금보다 잘 죽으면 상대적으로 지금보다는 덜 힘들걸? 결국에는 상대 탱커를 말려 죽일 수 있다는 거니까 지금보다는 덜 힘들 거야. 물론 그렇다고 해서 힐러를 누르면 터지는 개복치 마냥 막 그렇게 만들라는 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지원가라는 포지션은 죽는 과정에서 가치를 증명하는 포지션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것도 아니면은 딜러 파일을 뺏어와서 딜적인 능력을 조금 강화시킨 딜포터로 만들든가. 실제로 그렇게 만든 영웅들이 있긴 하잖아요. 최근에 키리코라든가 일리아리라든가 뭐 이런 영웅들이 그렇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생기는데 얘네 힐량도 높아요. 힐량이 낮지 않아. 여기서 에러가 생기는 거죠. 개발진이 방향성은 잡은 것 같긴 한데 뭔가 조금 이상하게 느껴지긴 해. 조금 커뮤니티 언어를 섞어서 얘기하자면 힐러 감수성이 너무 과해. 이거를 누군가가 망치 들고 뜯어 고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해외 쪽에서도 탱커 힘들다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고 탱커 기피하고 있다는 말도 나오고 있어가지고 개발진이 듣고 싶은 것만 골라서 듣는 게 아니라면 바뀌기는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내가 이 말을 하기가 좀 무서웠던 게 내가 예전에 거의 이것과 비슷한 얘기를 했다가 진짜 크게 욕 뭐 크게 크게 <laughs> 크게 뭐 했거든요. 근데 나는 그때나 지금이나 생각하는 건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이 주제에 딱히 정답은 없다고 생각해. 뭐 어떻게 패치하다 보면은 바뀔 수도 있겠지. 갑자기 균형이 맞을 수도 있어. 오버워치 밸런스 패치가 유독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 그래서 하다 보면 맞을 수도 있다고는 생각해. 지금 말하는 게 다 틀린 내용이고 개발진의 뚝심으로 밀어붙여가지고 뭔가 바꿀 수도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그래도 힐러 감수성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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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것 같아 요즘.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